하, 여보, 여보, 여보.
왜, 왜, 왜 불렀노?
드라마 봐야 된다. 여보, 나 물 좀 줘.
또 왜? 이거 무시라, 이 아픈 게 뼈슬이다.
아, 여보가 갖다 주는 물이라서 고소하니.
말이나 뭐나 뭐.
좋니? 예.
진짜 배짱이 같다.
여보, 불 좀 꺼도.
세 번째다. <laughs> 내 욕지거리 나오지 마라. 감금.
여보, 여보, 배고프다.
왜, 왜, 왜? 와, 니 진짜 이제 좀 나가라 제발.
나가도 되겠나? 아직 환자인데.
무엇이 환자인데 이리 입이 살아있는데.
어, 예.